엑셀에서 메모리나 디스크 공간 부족으로 문서를 열거나 저장할 수 없을 때 해결 방법. 엑셀 자료를 열었는데 메모리나 디스크 부족으로 문서를 열거나 저장이 안 된다고 나옵니다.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 엑셀 창이 닫힙니다. 시스템의 메모리와 디스크 용량이 여유가 있는데도 이런 메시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엑셀 옵션 설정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럼 오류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엑셀 프로그램을 실행하세요. 파일 메뉴를 선택하세요. 옵션을 선택하세요. 보안센터를 선택하세요. 보안센터 설정을 선택하세요. 제한된 보기를 선택하세요. 우측창의 3개의 항목을 체크 해제하세요. 확인을 누르세요. 확인을 누르세요. 설정이 끝났습니다. 엑셀 자료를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이제 엑셀 자료가 오류 없이 잘 열립니다. 여기까지 엑셀에서 메모리나 디스크 부족으로 문서를 열거나 저장할 수 없을 때 해결 방법이었습니다.